먼저 2호 의안 선거관리위원 구성 의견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하겠습니다. 원래 선거관리 규정에 보면 선거관리위원은 이사회에서 뽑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대의원 총회에서 선거관리위원을 뽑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 위원들이 지난 화요일 날 사퇴의 의사를 밝혔지만 이 부분은 또 소송단 측에서도 전임 선거관리위원회에 있었던 네 분이 현재 선거관리위원회에 포함되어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 선관위 위원분들이 그분들을 부분적으로 선별적으로 빼고 선관위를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 전부 다 좀 반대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일괄 사퇴하겠다 이런 의견을 간접적으로 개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일괄적으로 다 인정해주면 다시 한번 공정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은 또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원칙적으로는 이사회에서 이사회에 위임을 하면 1차적으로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이사회에 위임하는 걸로 오늘 넘겨주실 건지 아니면 이사회에서 어차피 뽑을 거니까 위임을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의원님들이 어느 정도 토론을 하셔서 이사회의 어떤 촉구안이라든지 바라는 안을 내놓으실 건지에 대해서는 의장님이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 대의원 김봉환입니다. 선거관리위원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영수 대의원도 이야기했다시피 지금 기선거가 모든 회원분들이 어떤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었다는 것은 알았고 그 결과가 원만하게 진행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까지 왔으니까요. 공정한 선거관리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으므로 기선거관리위원은 선거관리에 관여한 네 분이나 아니면 전원을 교체한 후 다시 구성하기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안으로 이사회에서 구성해야 되나, 지금은 위급한 상황이니까 지금 대의원 총회도 개최되었으므로 11개 각 지부 대의원에서 공정성을 담보할 분을 한 명씩 추천하여 올리시고 그걸 이사회에서 통과시켜서 구성하는 게 원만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지부장 협의회에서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또 소송단 측에서 주장하는 것도 전임의 책임을 물어야 된다. 또 그리고 그 선거관리위원이 너무 동창회 위주로 해서 각 동창회에서 받은 그 선거관리위원을 추천받음으로 해서 선거가 동창회 선거가 될 가능성도 있다 해서 저희들 지부장들이 그거에 대한 보충안으로 각 지부에서 지부장님들 위임하에 신망 있는 선거관리위원, 지부 선관위위원 중에 가급적 추천을 해서 만약에 여기서 전임에 있었던 선관위원들이 다 사퇴하는 쪽으로, 사퇴시키는 쪽으로 대의원님들이 의견이 모아진다면 저희들이 이사회에다가 지부 추천을 하는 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선거관리 규정에
예.
이사회에서 그 선거관리위원을 선임하게 되어 있는데, 이사회가 사퇴해서 재신임을 받아서 말하자면 대의원총회에서 선출된 이사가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 선출된 이사가 과거에 그 선거를 맡았던 그 선거관리위원들이 일괄 사퇴했으니까 지금 아까 두 분 말씀은 각 지부에서 선거관리위원을 추천해가지고 이사회에서 뭐 추인을 좀 해주십시오 하는 얘기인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전국에 있는 그 선거관리위원이 서울에 모여서 몇 번이나 회의를 하겠습니까?
예.
이제 4월 5일 선거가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면 지방에 계신 분들이 그 선거관리위원회 회의할 때마다 서울에 모여야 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봅니까?
예.
우리 대의원총회가 여지껏 보면은 지부장 회의를 통해서 좋은 안건 또 성공적인 뭐 이런 어떤 제안도 해오고 대의원총회의 분위기를 주도해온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 총회가 지금 대의원, 그러면 저 대의원들은 각 시도 지부장 회의 저 그것만 들여다보고 있고 그냥 회의 쫓아가면 되는 겁니까? 아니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선거관리 규정에 있는 대로 제 신임을 받은 이사회가 엄연히 존재하니까 이 이사회에서 그 선거관리위원을 선출하도록 그렇게 제안하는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여러 대의원님께서 양해해 주시면 의장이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금방 그 제주의 오덕근 대의원님 말씀대로 이제 그 임시집행부가 구성이 됐기 때문에 규정에 맞게 직무대행이 선거관리위원장을 지명하고 선거관리위원장이 선거관리위원을 추천을 받아서 새로운 선거관리위원회를 꾸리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를 그대로 그냥 할 수 있도록 우리 대의원님께서 유임해 주시면 아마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 대해서 특별한 거 없으시면 표결을 원하시면 제가 일단은 표결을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의사진행
예. 예. 그러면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주셔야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정관과 규정에 따라서 이 2호 안과 3호 안을 집행부에 위임하는 안건에 대해서 표결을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토론하고 진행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몇 분?
123분, 123분 투표했습니다.
일단
125분 투표하셨습니다.
재석 대표님.
의장님,
예. 잠깐 투표 끝나고 하겠습니다.
아니 투표 끝나면 안 되죠.
투표 끝나고 하겠습니다.
아니, 투표 끝나면 안 돼요. 투표 때문에 투표하기 전에 발언하려고 의사진행 발언하는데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선거 아직 투표하지 마시고
반대편 의견을 들어주시고 하셔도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전국에서 시간도 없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서 구멍 뚫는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반대 발언을 일단 들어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의견을 안 듣고 진행하는 게 어떻습니까?
의사진행 발언, 자, 좀 발언권 좀 주십시오.
박 대표님 말씀.
예.
현재 투표 결과 말씀하세요.
개표하지 마시고.
개표하지 말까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강남 뒤에, 예. 말씀하시죠.
아니요, 저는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일단 얘기를 듣고 진행을 하지 않으면은 또 이러한 사태를 저희가 다시 이러한 문제로 또 모이고 또 모이고 저희가 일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다 바쁘고 각자 지부에서 바쁜 사람들을 모였는데 여기서 오늘 저희 반대쪽에서 소송을 그런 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납득할 만한 그들의 찬성하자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절차상의 바른 절차를 가지고 저희가 결론을 내야만이 여기에서 다 더 이상의 이런 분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밤새도록 저희가 못 내려가더라도 오늘 결론을 내릴 수 있게끔 반대 의견들을 들어주신 다음에 투표로 가도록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일단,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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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선임된 그 이사회에서 하는 거는 그거는 그 정관에 있으니까 맞는데 지금 우리 그 대의원 성함이 김봉환 대의원님 한 거는 건의안이지 그게 동의안으로 올라온 게 아니에요.
예.
건의안은 여기서 채택이 될 수가 없으니까 의장님께서 동의안을 정식으로 제출해 달라고 그러면 그 두 개를 놓고 가부를 결정하면 되지 않겠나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여기 모인 거는 모든 일을 되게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오늘 임시대의원 총회 나오신 분들 나오실 때 참 착잡한 마음으로 다들 나오셨을 겁니다. 근데 근본적인 거는 우리 오늘 여기 모인 거는 우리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지금 우리가 한 달 후에 새로운 회장을 뽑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일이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누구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절차상의 어떤 잘못을 자꾸 따지고 사람을 깎아내리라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선관위원도 지금 선관위원 누가 되면 어떻습니까? 다 이번에는 실수 없이 선거를 제대로 치러내고 만들어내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새로 오늘 우리가 추인한 그 이사회에서 그 선관위원을 뽑으면 되고, 또 뽑을 때 지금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 의견 중에는 각 지부별로 조금 대표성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죠? 이제까지 너무 각 동문별로 나눠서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다. 그럼 그 의견을 잘 받아들여서 특히 우리 마부회장님 같은 분은 아주 불편부당합니다. 우리 치과의사회 보험을 위해서 평생 몸 바친 분인데 우리 치과의사회를 위해서 말썽 생기지 않도록 오늘 여기 있었던 각 지부별 어떤 안배 이런 걸 좀 감안해서 선거위원회 뽑고 그렇게 해서 모든 일을 되도록 해나가면 됩니다. 지금 이게 된다 안 된다 오늘 밤새 토론해서 이제 한 달 있으면 회장 새로 뽑는데 뭘 어떻게 하자는 이야기입니까?
우리 그러지 맙시다.
네, 서울대의원 윤영호입니다. 지금 금방 말씀하신 대의원님이 말씀하신 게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냥 이렇게 동의한다 이렇게 넘어가면 또 새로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제의된 안건에 대해서 표결을 할 것을 제의합니다. 표결해서 동의안에 찬성하면 그걸로 가는 거고 반대가 나왔을 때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시고요. 표결을 제의합니다.
이의 없으시면 바로 표결 시작하겠습니다.
예. 찬성 127, 반대 21, 기권 1로
제2호안과 제3호안 집행부에 위임하는 걸로 결정됐습니다.